자, 여기 여러분 베이컨 시뮬레이터입니다. 요번에 할 거 저번에 했던 거 이어서 가는데 레벨이 일 렙으로 돌아왔어. <laughs> 일 렙으로 돌아왔어. 와, 엄청난데? 다시 일 렙부터 시작하라고? 자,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어, 잡아서 돈 금방 벌리니까. 오케이, 올라가면서 돈이 확 들어왔습니다. 어, 요번에 할 거는 어디 보자. 열매 겁나 좋은 걸 하나 뽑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이작? 아, 솔직히 씨씨가 땡기긴 하지요. 구매. 왜 안 주시나요? 어. 아, 구매 실패? 아, 돈 부족한 거야? 몇이야 이거 돈. <gasps> 구매 실패네요. 돈 엄청 비싸네? 와, 저번에 무기가, 와, 씨, 여기도 어디 있는데? 오울? 이건 되나? 아, 이것도 안 돼요, 돈이. 와, 씨, 돈 얼마나 필요한 거야? 박스. 어, 구매 성공했다. 박스 열어볼게요. 어. 오, 요루를 얻었습니다, 이번에. 오, 일단 시작할 때 돈이 딱 요루를 구매하기 딱 좋은 가격이네. 어, 요렇게 요루를 시작하자마자 얻어버렸습니다, 이번에. 어, 요루를 얻어버리면서 Z 안 나가고요. X 안 나가고요. C 안 나가고요. V 뭐야, Z C X C 아니야? 다크 블레이드 E R F G 안 나가는데? 어, 스킬이 원래 Z X C거든요, 보통은. 어, 나가질 않네요. 이제 잡아볼게요. 어, 어, 야, 얘 안 죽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요루 겁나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스탯, 솔드, 솔드 일단은 오천 찍어버리고, 어, 피도 오천 찍어버리고, 레벨업은 뭐 끝도 없이 하네요. 어. 찍어버리고, 요루로 거의 뭐 무쓸모 요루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돈 벌고 보스 이번에 때려볼게. 아, 보스 피 안 다는데? 약간 달았는데? 와, 이거 데미지 별로 안 좋은데, 요루? 요루가 안 좋은 편에 속하네요, 일단. 이제 이쯤 되면 무기 또 살 수 있나? 돈 좀 벌었는데? 아, 이래도 안 돼. 돈이 몇이야, 공이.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어림도 없네요. 보스 한 마리 정도 잡아줘야 되는데?
구매 실패. 이것도. 그럼 열매로 가서 좀 잡도록 하죠. Yes. 열매로는 저번에 보스가 잡혔나? 어, 멈춰. Common. 나와라. 아, 그래도 어, 어 뭐야, 상자야 또? 오, 여기 열매 상자도 나오네? 왠지 어, 오울? 아, 이거 이게 오울이야. 아, 저번에 얻었던 게 오울이야. 아, 똑같은 거 얻었네요. 근데 미호크 칼도 얻을 수도 있고, 어, 오울을 또 굳이 저기서 안 사도 또 얻을 수가 있네요. 뭐 열매 뽑기에서. 뭐 아이작을 안 뽑아봤던 거네. 어. 어, 요건 한 방 나오지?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gasps> 구천억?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저거 살 수 있겠다. 잘하면. 새로운 거 아이작 박스 구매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와, 새로운 씨씨지 가방입니다, 여러분들. 와, 오픈 갑니다. 와, 씨, 이거 얻었다. 와, 가볼게요. Z, X, C, V. 뭐 스킬은 따로 없나 보네요. 와, 휘두르기만 해도 요런 느낌. 어디 보자. 이제 요런 데는 관심 없어. 이 무기를 얻었으므로 겁나게 센 데 한 군데 가봐야겠어. 왠지 뒤에 섬이 세 보이는군. 가보자. 어, 약간 초파섬 같아요. 초파섬. 어, 눈섬. 어? 뭐야 저거 열매야? 설마? 어? 이것도 구매하는 거야? 이건 또 뭐야? 아, 저기 보스가 있네요. 디오? <laughs> 잠깐만 한방. 어. 디오와 한번 싸워볼게요. 어, 보스 디오. 디오 대 H 갑니다. 일단 때리면서 가야 돼. 와, 잡았다. 돈 얼마인지 보자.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일조. 디오 잡고 일조를 얻었습니다. 어. 와, 리얼 대박인데? 어, 디오 잡고 일조? 아니, 배 타고 한번 가보자. 어. 가장 센 데가 어디지? 어. 아, 근데 디오 캐꿀인데? 이것도 한번 구매, 구매는 아니고 한번 볼게요. 다음번에 구매하도록 하고, 구매는, <gasps> 뭐야, 이건. 베놈 후르츠 독동 열매였네요.
아까 디오섬에 있는 거 혹시나 그거 사면은 대박 아닐까? 어, 뭔지, 뭔지만 확인해보자. 어. 리뷰하게 되면 다음에 리뷰하도록 하고. 와, 씨, 궁금하다. 아까 빨간색 있잖아요. 구슬같이 생긴 거? 가자. 구매 될 것 같은데 왠지? 아, 날라갔고. 어, 일조나 있잖아. 일조 설마 일조보다 비싸겠어? 구매 성공? 거의 일조 가까이 하네요. 그리폰? 아, 이거 그리폰 무기인가 보다. 아, 아, 그리폰 무기를 얻을 수가 있네. 어, 미리 뭔지 봐, 봐놓은 거고. 와, 조금 멀리서 때렸는데도 이렇게 죽네. 일단 일조 이상 돈을 줍니다, 얘가. 와, 씨, 리얼 대박이네. 자, 어쨌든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일단은 우리 새로운 무기를 또 얻어봤는데 역시나 어, 도쿄구울 무기인데 어, 일단은 이것만 있어도 돈 일조 벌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돈이 일조나 들어오네요. 어딘가에는 또 우리 조조가 숨겨져 있지 않을까. 디오도 저기 있으니까 조조 스킬이 어딘가에 어, 숨겨져 있지 않을까 궁금한 가운데 어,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잡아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어, 포인트가 계속 날라오네요. 어, 동접자가 팔천 명이었던 거 봤다가 오천 명인 거 봤다가 지금은 천 명대 <laughs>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가장 큰 원인은 레벨 일 레벨로. 아, 어. 와, 여기 또 있네? 이것도 칼인가 본데? <gasps> 뭐야, 돈 사, 순삭인데? 이것도 뭐야, 열매인가 본데 이건? 칼인가? 이... 뭐야, 여기 뭐, 뭐 또 팔아? Blue Dark Blade Sword? 뭐야, 이거 미호크 검이 뭐야, 이거 겁나 좋아 보이는데? 구매 실패? 뭐야, 여기 <gasps> Awaken 각성판에 흰수염. 안돼! 그만 날라가! 시프트로 뛰어갈게요. 보스, 널 잡으러 왔다. 어, 빨간 다리 상디? 어, 잡았다. 안 죽었어. 어, 나 죽었네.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여기도 뭐 일조 정도네요. 어, 비슷비슷하네. 어. 자, 어쨌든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 아, 이 것만 있으면은 엄청난 돈을 벌 수가 있구만.